안녕하세요, 코인즈나인입니다. 오늘은 미국 시간 월요일에 발표될 핵심 경제 지표들을 통해 시장을 예측하고 여러분의 포지션을 현명하게 조정할 수 있는 전략을 공유합니다. 단기 트레이더와 개인 투자자분들께 특히 중요한 정보이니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얘네 먼저 노동시장 체감 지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컨퍼런스 보드의 고용 동향 지수가 발표됩니다. 이 지표는 고용시장의 활력을 보여주며 강하게 나오면 경기 회복 기대감으로 금리와 달러가 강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위험자산인 암호화폐 시장에 단기적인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 발표 직후 시장 반응을 예의주시하며 포지션 조정에 활용하세요. 다음은 자금 조달 이벤트입니다. 십삼 주물과 이십육 주물 국채 입찰 마감이 이어집니다. 국채 수요가 약해 낙찰 수익률이 높게 형성되면 금리와 달러가 강해져 암호화폐 시장에 하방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입찰 결과에 따라 시장의 유동성 흐름을 예측하고 이에 맞춰 포지션을 유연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소비와 신용의 단서입니다. 연준의 소비자 신용 통계가 됩니다. 카드 잔액 등 순증이 예상보다 크면 소비 탄력 신호로 해석되어 금리와 달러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둔화되면 금리 인상 압력이 줄어들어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발표 시각이 늦어 다음 날 시장에 반영되는 경우가 많으니 장기적인 투자 전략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국 시간 기준 변동 포인트는 오후 열한 시, 내일 자정과 오전 영 시 삼십 분, 그리고 내일 새벽 네 시입니다. 발표 전후 아홉 분에서 십 분은 스프레드가 넓어지거나 급격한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레버리지와 포지션 크기를 보수적으로 조정하고 청산가까지의 거리를 넉넉히 두어 예상치 못한 시장 움직임에 대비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정리하면 월요일은 고용 체감, 단기물 국채 수요, 소비자 신용 지표가 금리와 달러의 방향을 결정하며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말씀드린 시각에 맞춰 알림을 설정하고 실시간으로 발표되는 지표들을 확인하며 여러분의 투자 전략과 포지션을 현명하게 조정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코인 선물 거래 준비되셨나요? 코인즈나인 무료 모의 투자 이벤트로 실전 감각부터 먼저 키워보세요. 신청은 영상 댓글 링크에서.